마리오카트 개발진도 화대짝이 아니라 그냥 어? 그냥 마리오카트 개발진이 얘기한다. 해볼래? 한번 해보실? 약간 이거 아님 그냥? 어 됐다. <laughs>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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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무튼 됨. 이거는 뭐야 또. 그 사이로 들어간다고 이번엔? 아니 이상해요 이거 진짜 이상하다고 이거. 됐다. 와 됐다. 이런 이상한 테크닉이 익숙해지는 내가 싫다. <laughs> 점프 하나 둘 점프 타고 이거 타고 타고 골인. 오케이.